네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블루카 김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왕년에 좀 타면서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탔던 그 k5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. 이 차량은 더 뉴 k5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. 우선 키로수는 10만 킬로에 15년식 차량이고요. 제가 제일 처음에 탔던 차량이 K5예요. 근데 그 당시에도 저는 이제 업자 입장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안쪽에 엔진룸 사고가 꽤 있는 걸 탔어요. 근데 일직선으로 가는 게 좀 힘들어서 나중에 진짜 꾸역꾸역 버티다가 1년 정도 돼서 팔았는데, 솔직히 그것만 아니었으면 계속 지금까지도 탔을 수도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해요. 그만큼 만족감이 좀 굉장히 괜찮았고, 솔직히 젊은 분들 뭐 나이 상관없이, 젊은 분들 뭐 나이 있으신 분들 나이 상관없이 타기에 정말 가성비 1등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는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뭐 굉장히 대중적이죠. 길가에 가면은 진짜 막 많이 보이는 차량이고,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솔직히 대표적인 차라고 생각해요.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장점이 있고 젊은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보시는 분들도 다 동의를 하실 거고요. 부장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? 디자인은?
안 이쁩니다.
안 예쁘다고요?
네, 저는 마음에 안 듭니다.
가끔 이렇게 저랑 좀 견해가 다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 그리고 승차감 뭐 이런 부분에서 대부분 만족을 하고 탔던 차량이에요. 제가 탔던 차량은 서스가 좀 낮게 잡혀 있어서 승차감은 좀 안 좋았지만 일반적인 k5 차량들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운전해 봤을 때 굉장히 좋았고요. 네. 그리고 이 차량 금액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금액은 1130만원에 저희가 이 차량 판매하고 있고요. 네, 그 차량에 대해서 디테일한 부분은 이렇게 돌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요 안개등 4발짜리는 뭐랑 틀린 건가요?
요거 제가 지금 딱 말씀드리려고 하던 거예요. 네. 진짜로 이게 지금 말씀해 주셔서가 아니고 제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인데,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k5, 뭐 K7 두 차량을 보실 때 대부분 이 안개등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세요. 요거 한 발이냐, 여기 눈깔이 네 발이냐, 그 차이에 따라서 진짜 차가 완전히 달라 보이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한 발짜리로 달려있는 것도 네 발로 튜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뭐 따로 튜닝할 필요가 없죠. 지금 네 발이니까. 그만큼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차지하는 부분이 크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우선 기본적으로 네 발, 그리고 휠 자체도 크롬 휠이 들어가 있어요. 네.
좀 눈부시죠? 굉장히 이쁜 휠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아쉬운 거. 솔직히 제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죠. 휠 기스인데 휠 기스가 꽤 있습니다. 솔직히 다 오픈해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차피 뭐 오셔가지고 휠 기스가 이렇게 있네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그냥 미리 오픈해드리는 게 소란하고 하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더 낫잖아요. 네. 휠 기스가 꽤 좀 있는 편이고, 요거는 나중에 정말 불편하시다 하면은 저희가 휠 복원 업체를 연계해 드릴 수는 있어요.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돈을 투자를 해야 되니까 뭐 좀 민감해 하시는 분들은 휠기스 복원을 하시더라도 금액이 그렇게 크게는 안 들어가니까 그거는 참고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엔카 진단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엔카 보증도 가능한 차량이고요. 저희가 기본적으로 뭐 한 달 2000km 보증은 해드리지만 요 엔카 보증이 있으면 조금 더 된다는 점, 그거는 또 장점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외판 부분은 굉장히 깔끔해요. 지금 보시다시피 뭐 기스 같은 거는 전혀 뭐 찾아볼 수가 없는 차량이고, 진짜 미세한 기스는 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솔직히 제가 딱 봤을 때 뭐 이거 티난다 하는 기스는 없는 상태입니다. 네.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깔끔해요. 휠 빼고요. <laughs> 그리고 실내 부분 보여드릴 건데 우선 한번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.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예, 지금 시동을 건 건데 우선 조용해요. 굉장히 조용합니다. 휘발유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하고, 지금 에어컨 더우니까 조금 틀어볼게요, 제가. 아, 에어컨 빵빵하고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예. 제 차는 처음에 탔을 때 연식이 조금 있어서 그런가 제 거는 한 12년식이었거든요. 처음에 K5가. 그거는 에어컨 바람이 좀 안 시원했어요. 그래서 가스 충전을 했고, 저는 가스 충전하는데 솔직히 비용 뭐 한 2, 3만 원이면 되기 때문에 그거 무리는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구매하시는 분들은 항상 처음에 중요하게 생각하시죠. 그리고 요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키로수는 10만 2,500km. 예, 아까 10만 킬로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요 정도 2,000km 차이는 뭐, 예, 크게 신경 쓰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12만은 아니니까요. 예. 그리고 요거 차량 옵션 좀 설명드리자면 우선 기본적으로 핸들, 리모컨 부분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좀 드라이브 모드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, 뭐 예전 영광의 레이서를 약간 떠올리게 합니다. 예. <laughs> 제가 좀 즐겨봤던 영화고요, 어렸을 적에. 제 세대면은 다 아실 거예요. 예. 그리고 우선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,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죠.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탔던 것도 프레스티지였는데 저는 운전석밖에 없었어요. 솔직히 상관없습니다. 조수석 없어도. 근데 이왕이면 만약에 여자친구 태웠다. 근데 여자친구 오빠 왜 내 자리는 통풍이 안 돼? <laughs> 이러면은 좀 곤란하잖아요. 예. 그런 부분 때문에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지금 보시면 예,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. 하이패스 유보까지 들어가 있네요. 예. 유보 들어가 있고, 하이패스는 안 들어가 있는데 하이패스 기기는 뭐 장착하는데 얼마 안 들잖아요, 솔직히. 그리고 위에 선루프까지, 예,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. 개방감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, 뒤쪽까지 다 열린다기보다 유리가 다 보이죠. 예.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. 예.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해요. 예. 시트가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. 다른 옵션 뭐 말씀드릴 게 없네요, 솔직히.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뭐 거의 대부분 다 옵션이 들어가 있고, 예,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전동접이 미러 들어가 있고요. 우선 국산차에는 솔직히 그냥 선루프 제외하고 뭐 스마트키, 내비, 통풍 들어가 있으면 풀옵션이에요, 솔직히. 거기서 뭐 더 들어갈 게 없잖아요. 예. 근데 거기다가 뭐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아예 그냥 1년, 2년 동안 한 번도 안 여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흡연을 하기 때문에 매일 열고 닫고 하는데 뭐 안 쓰시는 분들은 아예 안 쓰시니까 그거는 뭐 호불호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뒷좌석 시트도 굉장히 깔끔. 제가 탔던 K5랑 비교하면은 좀 차 상태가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, 이게 또 관리의 또 차이에 따라서 이렇게 차가 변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 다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어요. 전혀 뭐 문제될 부분은 없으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트렁크 공간 K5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. 네. 뭐 트렁크 공간이 많이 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면은 뭐 그런 분들까지도 만족스럽게, 예, 이용하실 수 있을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침수 흔적 같은 거 전혀 없고요. 당연히 침수된 차 팔면 제가 뭐 차 한 대 팔아서 뭐 얼마 남는다고 그걸로 또 뭐 경찰서 가고 뭐 이렇게 뭐 막 합의 보고 또, 예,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, 제가 솔직히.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지금 뒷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. 거의 새 거랑 다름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쪽도 휠기스가 좀 있죠, 휠이. 네. 그리고 앞 타이어 앞타이어도 많이 남아있네요. 예, 조금 사용감은 있는데 거의 새 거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한 80% 이상? 예, 8, 90% 정도는 남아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우선 시동도 걸어보고 제가 미션 체크도 했습니다. 직접 보여드려도 좋을 텐데 좀 잘 안 나오는 게 있어서 영상에서는 미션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. 그리고 엔진도 지금 소리도 굉장히 일정하게 조용한 상태예요. 네, 그만큼 차 상태는 굉장히 좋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솔직히 1,000만 원대, 이제 1,000만 원 초반 아니면 혹은 1,000만 원 바로 밑에 뭐 900에서 1000, 1100, 뭐 1200 요 사이에서 보실 만한 차량 중에는 솔직히 소나타 아니면 K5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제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LF 소나타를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, LF는 뭐 현대 제가 뭐 감정 있는 건 아니지만 약간은 왜 그런 디자인을 왜 이렇게 좀 흔히 말해 노땅차라고 하죠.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 K5는 디자인적인 측면, 승차감, 뭐 차 운행할 때 뭐 속도 그런 부분도 다 만족을 하실 수 있는 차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탔던 차고요. 지금 여러 뭐 한 두세 대 차를 바꿨지만 그래도 예전 생각을 하면 그만큼 만족하면서 그 금액대에 탈 수 있는 차는 없다고 생각해요, 아직도. 예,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가져와 봤고, 뭐 보시는 분들 K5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인터넷에 굉장히 많아요, 차량이. 솔직히 근데 그 차량 중에서 요만한 상태, 요만한 저렴한 금액 안에서 보실 수 있는 차량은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. 그 중에 한 차량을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고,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 있으니까 한번 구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블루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앞으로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제가 또 요즘 들어서 좀 재미 붙인 게 비트 마진 거래를 또 좀 하고 있어요. 네, 근데 그걸로 또 방송을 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찾아주시면 제가 나중에 확정이 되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